급등한 VIX 코인, 과연 추가 상승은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VIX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인 21선 6.79를 상회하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급등하며 8억 7332만 6342 KRW에 도달, 주가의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특히 7.343 KRW에서의 고점 형성과 6.044 KRW에서의 저점이 주목됩니다. 이는 강한 매수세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VIX 코인의 RSI는 현재 82.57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과거 유사한 RSI 값이 관찰되었을 때 주가는 조정을 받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하지만 강력한 매수세가 지속될 경우 추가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값은 현재 97.53으로 과매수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지나치게 과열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스토캐스틱 값에서 주가가 조정된 사례가 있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현재 강한 거래량이 이를 지탱하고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MACD는 0.16, 신호선은 0.04로 양의 갭을 유지하며 상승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의 급격한 증가세는 강한 매수세를 뒷받침하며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 여력을 시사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6.90을 돌파하며 매우 강한 상승세를 나타냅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을 내포하며 과거 유사한 패턴에서 주가는 조정되거나 밴드 내부로 회귀한 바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VIX 코인의 현재 주가는 0.0% 수준인 7.588에 근접해 있습니다. 추가 상승 시 주요 저항선은 7.588, 하락 시 지지선은 6.79로 예상됩니다. 과거에도 이러한 되돌림 수준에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형성된 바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VIX 코인은 최고 7.343 KRW와 최저 6.044 KRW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5억 KRW이며 주가 변동률은 연초 대비 약 30% 증가를 보여 강한 시장 관심을 받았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장기적으로 VIX 코인은 3년 최고점인 8.0 KRW 부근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최저점은 5.0 KRW로 기록되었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1년 동안 상승세를 보이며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총평. VIX 코인은 현재 과매수 상태를 보이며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강력한 매수세와 상승 모멘텀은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되 주요 지지선과 저항선을 주시하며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